회전 신용 편의, Revolving Credit Facility란 무엇일까요? 이건 기업이 일정 기간 동안 일정 규모 내에서 계속하여 차입과 상환을 할 수 있도록 은행과 계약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A은행이 B 기업에게 일 년 동안 백억 원의 회전 신용을 제공하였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A 기업은 그 일 년 동안 언제든 백억 원을 빌리고 언제든 일부, 예를 들어서 삼십억 원을 갚고 또다시 언제든 백억 원 이내에선 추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치 개인의 마이너스 통장과도 비슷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회전신용의 특징 세 가지를 보면 첫째로 기업 입장에서는 현금을 효율적으로 사용 혹은 상환하면서 유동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이자 비용은 전체 신용 한도가 아닌 실제로 기업이 빌린 금액에 대해서만 청구되는데요. 다만 회전신용 편의에 대해 기업이 약정 수수료를 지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셋째로 각 기업의 신용과 영업 상황에 따라서 이 회전신용의 규모나 조건이 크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